아니, 리키 진작에 방장했어야지.
<laughs>
조용히 있었다고?
그러니까.
맞지, 맞지.
이때 한 명
어디
빠져가지고.
데리고 와, 막내. 막내 한 명 데리고 와.
<laughs> 억울하면 막내 데리고 와.
어,
어, 이번에 팬모 때 데려오면 되겠네.
어.
맞아.
그럼 이제, 아, 그래서, 어,
응.
한님도 다실걸?
뭐,
아마? 안 돼!
누구 다트야?
나.
아니, 누가 이렇게, 누가 이렇게 다트를 밑도 없이
한님도 다트야.
그러니까 <laughs>
<laughs>
아, 내가.
텀이 없어. <laughs>
그러니까.
오.
저거 언제 탔대? 통조림 돌린 거 아니야? 저거? 수상한데?
분명 보고 있었네.
그니까.
통조림 쓰네. 그렇지 않나요? 아니,
안 돼! 어? 내렸다. 야, 뭐야? 야! 어? 어? 내 유품 받았지?
으.
할 수 있어. 이야.
그렇지.
오.
우리,
어?
뭐야 이거?
이야.
나이스.
<laughs>
와.
우리 캐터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.
아니, 저거 리키 거야, 누구 거야? <laughs>
와.
이야, 역시 캐터.
잘했다.
야.
차 타려고 레디 킨 거 봐. <laughs>
어. 버릇됐어, 이제.
그럼 앞으로 누나가 반장하면 되겠네.
뭐야? 어, 뭐야?
아니, 아니.
무슨 일이야? 어?
오, 다 탔다.
근데 언니 탔다.
응. 죽으면 안 돼. 죽으면 안 돼.
뭐야, 나 우리 두 명뿐이야?
아니.
어, 우리 둘밖에 없으니까 죽으면 안 된다고. 거기 가지 마.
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느려?
왜 그러니까 거기 가지 말라고.
<laughs> 저거 먹어야 되는데.
어, 죽으면 안 돼.
나 왜 우주한테 본드 걸었지? 아,
<laughs> 이 옛날 노래는 누가 했어? 누가 올렸어?
어.
잠깐만.
이게 누구냐? 아.
아니, 이거 박보검이 올렸는데?
오!
어?
나이스!
어?
까비!
아, 까비.
죽으면 안 돼.
아이, 당연하지.
안 돼! <laughs> 잠깐만, 언니 내리면 안 돼.
아. <laughs>
죽기보다 내리면 안 돼. 어? 아, 까비다, 저거. 야, 저 상황에서 그거 걸려고 간 거야?
아,
야, 저기다 다 심어놨어.
뭐야 이거?
<laughs> 야,
아니, 나는
아니, 아, 나 이거 억울해!
아니, 아니, 언니부터 구하던가. <laughs> 뭐야.
어, 쟤 이상한 가방도 메고 있었네. 지금 보니까.
아, 자폭당한다.
아,
<laughs> 까비.
응.
아니, 구해줄래 했는데 뭔가 막혀있는 거야.
가보자.
윷놀이?
윷놀이는
윷놀이 주스 언니 하지 않아?
나 할 줄 몰라.
잘하지 않아? 아, 진짜?
어, 할 줄 몰라.
야, 잘한다는 사람 있었는데?
어.
예.
오영 뭐야? <laughs>
뭐해?
뭐야.
바이.
언제, 4시에 끝난다고?
뭐하냐고?
<laughs>
오야, 빨리 와서 형편 좀 들어줘. 형편이 없어.
뭐야.
또 주스야, 또 주스?
어쩔 TV요.
주스는 키위한테 악날풍 사주라.
아, 참.
그러니까 그거 형 그 말이 듣고 싶었다니까?
야, 내가 오늘 옷 사줬다니까?
안 돼.
그건 그거고 악날풍은 악날풍이지.
<laughs>
아, 그럼 다시 돌려줘. 그럼 내가 그거 빼고 돈 사줄게.
아우, 찌질해.
<laughs>
응. <laughs>
그렇지. 잘한다, 잘한다, 오, 잘한다.
야!
어?
야! 안 돼, 타지 마!
어.
저거 타지 마.
그래.
이게 타라고?
타지 마!
죽으면 안 돼. 죽으면 안 돼. 너랑 나랑 둘뿐이다. <laughs>
아, 우리 둘이 남았다고? 게임 이겼다 이거.
죽으면 안 돼.
게임 이겼어.
어.
아까 졌잖아.
죽으면 안 된다.
<laughs> 아까 둘이 남았는데 졌잖아.
그래.
왜 이겼다는 거야?
<laughs>
그때 4명이었잖아.
어? 이야.
아니야, 아니야.
다 먹어, 다 먹어. 오, 풀스피 됐는데?
그 다이애나 궁 위에 올라가.
뭐 누가 다이애나 공순대.
다이애나 궁 중요하지.
그게 뭔 얘기야, 그게?
<laughs>
롤 얘기야, 롤 얘기.
아,
누가 그 안에 들어와가지고 W 써주면
언니도 키위 따라서 롤 해.
아니, 난 싫어.
죽는데 못해가지고.
오! 오!
야!
이겼다.
샤샤.
샤, 샤, 샤.
나 나한테 언제든지 말해. <laughs>
왜? <laughs> 왜?
나도 뽀찌 있거든.
아, 이제 재훈이
아니, 나 우리 집에 데스크탑은 있어. 근데 안 쓸 뿐이지.
아, 그래?
어, 나 노트북 살려고.
어, 노트북 편하긴 하지.
어, 살아, 살아, 살아. 움직여. 준호야.
여기 있어.
준호야? 움직이라고. 아니, 움직이라고.
<laughs> 몇 번을 살리는 거야?
아,
뭐 했어?
매신했어요.
응.
언니한테?
잡아, 잡아.
브라시요.
아?
브라시요, 브라시.
어, 나도 불하고 배신하고 있어.
내일 모레 용인 온다길래.
어, 좀보이들 이거 좀 나와.
아, 오예.
Oh yeah.
<laughs> 이겼다.
이겼다. 키 지금 기 살짝 죽었어, 아까.
그니까,
하도 갈궜다.
말한다고 해서 들었는데,
아, 아니야.
내가 보여줄게.
<laughs>
내가 보여줄게.
응.
아니, 그 부대에서
야!
여기 있지.
열심히 크아, 재밌게 크하려고 이제 마음을 다잡고 왔을 거 아니야.
그치. 어, 공이 없어졌다.
오!
어디 갔어?
자, 이제 송이 <laughs> 잡아보고.
반해, 반해.
어? 어?
어?
미안해. <laughs>
아, 나 주스가 순간 적인 줄 알았어. <laughs>
<laughs>
어? 다시 탔다.
어.
아니, 우리 무한으로 나와?
근데 나 먹은 게 없어. 아이고.
그렇다고 내려?
<laughs>
아, 일부러 내린 거였구나.
뭔가를 먹으려고?
어? 안 돼.
<laughs>
어? 나이스.
어.
나이 또
아유, 따스워.
<laughs>
나왔어.
응.
아니, 휴가 나온 애한테 저런 얘기를 한다고?
<laughs> 호박고구마 또 나온다.
왜,
너도 알아.
근데 요새도 그거 해? 그거 뭐지? 그 기상.
어, 미안해.
엄마야.
아무거나
<laughs>
몰라 그냥
어?
뭘 해?
그거.
할 수 있어.
기상.
야.
이거 있잖아. 따따따따따 따따따.
따따라따따따따 따따따.
아, 기상나팔?
어, 어, 그거.
어, 아직도 하는데.
그거 아직도 한다고?
아, 그걸 아직까지 해?
어.
그거는 진짜 구식이다, 근데.
<clears throat>
이제 노래 바꿀 때 되지 않았어? 엄마?
근데 그게 진짜 잠이 확 깨긴 해.
아니지. 아니지. 바꾸면 안 돼. 어, 그러니까 바꾸면 안 돼.
그냥 학습된 거잖아, 그냥.
어, 어, 그러니까 바꾸면 안 돼.
어, 어.
우리나라 온 나라의 남자들 잠을 한 번에 깨울 수 있는 건 그거밖에 없어.
또 안 나와.
<laughs>
근데 진짜 벌떡 일어나게 된다니까?
그러니까 눈이 번쩍 뜨인대.
신기하네.
응,
어!
어, 까비. 까비, 까비.
졌다.
아유, 한 시간에 눈이.
이상한 거 틀었어, 오가. 뭐야?
<laughs>
이게 뭐야?
그래서 호박고구마. <laughs> 리키야. 그러니까 왜 그 내 챗에 답변을 한 거야. 이거 모기 아니야?
오, 이상하게 같아.
아? 어.
야호!
이게 뭔 노래야, 이거는?
그,
<laughs>
아니, 누가 오형 좀 말려봐. <laughs>
그러니까 왜 이상한 거 자꾸 올려.
<laughs>
자기 게임 못한다고 괜히.
아이, 저 형 추방시켜, 그냥.
그러니까.